교재 19과에서 다루고 있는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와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과거 직설법에서는 이 시제 접두어 엡실론이 붙었습니다. 그러나 단순과거 분사에서는 접두 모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단순과거의 특징인 시상접미어 싸가 붙습니다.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의 남성 단수 주격, 여성 단수 주격, 중성 단수 주격의 모양은 λύσας, λύσασα, λύσαν입니다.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의 변화표는 남성인 경우에는 명사 3변화를 따르고 여성인 경우에는 명사 1변화, 중성은 남성과 함께 명사 3변화를 따릅니다. 명사 3변화는 남성 단수 주격과 속격의 모양을 파악해야 하고 중성 또한 중성 단수 주격과 속격의 모양을 파악해야 합니다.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 남성 형태의 변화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번씩 읽어봅시다. λύσας, λυσαντός, λυσαντι, λυσαντα, λύσας, λυσαντες, λυσαντων, λυσασι, λυσαντας, λυσαντες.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 여성형의 변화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λύσασα, λύσασες, λύσασε, λύσασαν, λύσασα, λύσασαι, λύσασον, λύσασαις, λύσασας, λύσασαι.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 중성 변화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λύσαν, λυσαντός, λυσαντι, λύσαν, λύσαν, λυσαντα, λυσαντων, λυσασι, λυσαντα, λυσαντα. 단순 과거 중간태 분사는 단순 과거 능동태 분사처럼 시제 접두어 엡실론이 오지 않습니다. 현재 중간태 수동태 분사의 격변화어미 μένος, μέναι, μένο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단순과거의 특징인 싸를 결합해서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의 모양을 결정합니다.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의 변화표는 남성인 경우에는 명사 2 변화를 따르고 여성인 경우에는 명사 1 변화, 중성인 경우에는 명사 2 변화를 따릅니다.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 남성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번씩 읽어볼까요? λυσάμενος, λυσαμένου, λυσάμενο, λυσάμενον, λυσάμενος, λυσάμενοι, λυσάμενον, λυσαμένοις, λυσαμένους, λυσάμενοι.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 여성 변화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ες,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εν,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αις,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αι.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 중성 변화입니다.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ου, λυσαμένω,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α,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οις, λυσαμένα, λυσαμένα. 제2 단순과거 능동태 중간태 분사의 변화는 우선 제2 단순과거에 속하는 변화표는 불규칙 변화하는 어근을 가지는 동사들입니다. 제2 단순과거 능동태 1인칭 단수 어근을 사전을 통해 혹은 교재의 부록을 통해 찾아야 하고요. εἰμι 현재 분사 ον, οὖσα, ον이 결합합니다. 남성, 중성인 경우에는 명사 3변화를 따르고 여성 변화는 명사 1 변화를 따릅니다. 제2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는 제2 단순과거 능동태 1인칭 단수 어근을 갖습니다. 불규칙 변화로 통해 생겨난 동사의 어근을 사전과 교재에서 참고하고 현재 중간태 수동태 어미를 가지고 옵니다. όμενος, όμεναι, όμενον. λαμβάνω 동사를 예를 들자면 λαμβάνω 동사가 현재 중간태 수동태 분사에서는 λαμβανομένος, λαμβανομέναι, λαμβανομένον 형태로 변화합니다. 그러나 제2 단순과거 중간태 분사 구문에서는 제2 단순과거, 즉 λαμβάνω의 모양이 단순과거 1인칭 단수 주격에서는 불규칙 어근을 갖고 있기 때문에 ἐλαβών 형태를 가지고 있죠. ἐλαβών에서 λάβου를 가지고 옵니다. λάβου와 함께 현재 중간태 수동태 어미 όμενος, όμεναι, όμεν을 결합합니다. 제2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는 제2 단순과거 어근에 εἰμι 현재 분사 ον, οὖσα, ον을 결합합니다. βλέπω 동사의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의 남성 형태는 ἰδών, 여성 형태는 ἰδοῦσα, 중성 형태는 ἰδόν입니다. 제2 단순과거 능동태 분사인 경우 남성과 중성이 명사 3 변화를 하기 때문에 남성 단수 주격과 속격, 중성 단수 주격과 속격을 파악해야 합니다. 헬라어는 신약성서를 읽는 도구입니다. 단순과거 수동태 분사까지 변화표를 살펴본 이후에 각각의 분사 변화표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